금요 기도회 때 불렀던 찬양인데요. 소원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무엇인지 고백하시면서 가사를 보시면서 나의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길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아멘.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갈망합니다. 주의 집에서의 하루가 다른 곳의 첫날보다 좋으니 주 사랑 안에 머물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왕 되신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 살아가면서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예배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광의 박수 하나님을 올려드릴까요? 우리 기쁨으로 박수치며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리. 주의 말씀을 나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부른 초장으로,
나를 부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선하신 목자,
선하신 목자, 날 사랑하는 분, 주 인도하는 곳 따라가.
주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주 인도하는 곳 가려네.
나를 부른 초장으로,
나를 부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나를 푸른 초장으로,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험한 산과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내 선하신 목자 날 인도해.
주 이름,
주 이름 큰 능력 있도다.
안기네,
그 이름
예수의,
예수의 그 이름 부를 때 새 생명
얻었네. 마귀는 떠나가고,
마귀는 떠나가고 갇힌 자
자유케 해.
모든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
주의, 다시 한번 주 이름,
주 이름 큰 능력 있도다.
예리한,
예리한 검처럼
예수의 그 이름,
예수의 그 이름 외치며 일어나
나가세,
나가세.
원수는,
원수는 주 발 앞에 무너져 떠나가네. 모든 이름보다 더
주 예수 이름을 찬양합니다. 원수는,
원수는 주 발 앞에 무너져 떠나가네. 모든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 주의 예수,
예수 그 이름을 찬양합니다. 저는 제 목소리가 좀 쉬었을 때도 매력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고음이 좀 잘 안 되지만 올 한 해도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리고 우리 한번 고백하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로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믿네. 작은 나를 부르신 뜻을 나는 알 수 없지만 오직 감사와 순종으로 주의 길을 가리라. 때로 내가 연약해져도 주님 날 도우시니 주의 놀라운 그 계획을 나는 믿으며 살리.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이끄심 있네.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있네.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있네.
날 부르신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 있네.
오늘도 날 이끄시고 예배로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주님 앞에 눈 감고 두 손 모아 주님 앞에 기도하길 원합니다.